이거 봐. 이거 직접 이거 클릭해야 되잖아. 직접 이거 해야 된다고. 오케이. 뒤졌다. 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오늘 할 컨텐츠는 말이죠, 아, 뗏목으로 사람 납치하기. 어, 바로 유튜브 각 잡아서 어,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뗏목으로 어, 사람 많은 데 가서 어, 사람 많은 곳에 가서 이제 계속 비비면은 사람이 뗏목에 타지, 타지거든요. 어, 이게 안 타지도록 이제 설정을 펄어비스 측에서 만들었는데, 어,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설정을 잘 안 할 것 같아. 내 생각에는. 내 생각에는 사람들이 이거를 설정 잘 안 할 것 같아. 뭔가 이 뒤쪽에, 뒤쪽에 뭔가 있을 법한데 뒤로 가보자. 저기에 사람 있거든요.
목표를 포착했다.
사람 있어요. 한번 태워보겠습니다. 태워보자, 태워보자.
Nope.
안 태워지나?
Nope.
이 상태로 뒤로 쭉 빼볼게요.
Nope, nope, nope.
아, 안 태지네. 어? 조금 움직인 것 같기도 하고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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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안 타지나? 내려와라. 가보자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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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뒤로 가자. 아, 왜 이래? 뒤로 가자니까? 어? 뭐야? <laughs> 이 사람 낚시 풀렸어. <laughs> 어, 나 때문에 낚시 풀렸어. 물에 빠져가지고. 어, 물에 빠져서 낚시 풀렸어요. 어? 올라오나? 아, 안 올라와지나? 이거 안 올라와지나 이제? 다시 한번 해보자. 뒤로 가, 뒤로 가. 뒤로 가자. 타나? 타신 건가? <laughs> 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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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다. 납치 성공. 자, 이제 멀리 가서 버리고 올게요. 어, 멀리 가서 버리고 올게요. <laughs> 자, 멀리 갑시다. 멀리. 어, 같이 멀리 가자고요. 사랑의 여행. 이게 바로 납치지. 어, 이게 바로 납치야. 어, 이 맛에 하죠? 어? 들어왔다. 게임 들어왔는데? 이 사람? 나보고 님 뭐예요? 이러는데? 아, 걸렸네. 계속 갈까? 무시하고? 무시하고 가야 되나? 어떡하지? 걸렸는데 어떡하지? 돌아가자. 돌아갈게요.
다른 납치감 찾아볼게요. 어, 다른 사람 납치해볼게요. 서버 이동. 어디가 사람이 많을까? 보자. 오, 오, 쟤 되겠다. 오, 쟤 된다. 마린이 되겠다. 마린이 될 것 같아. 좀 약간 위험한 위치에 서 있어, 지금. <laughs> 여기서 아래로 다시
안 돼!
당겨. 일로 와봐. 내려와봐. 오케이. 타진 것 같은데? 타진 것 같지? 타진 것 같다, 이거. 타졌다. <laughs> 네, 출발하겠습니다. 네. 예, 납치 택시. 예, 어, 멀리 놀러 가봅시다. 자, 안전하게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. 예, 걱정하지 마시고요. 어, 그렇게 멀리 안 갈 테니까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루비아노 섬까지는 가줘야겠죠? 예, 루비아노 섬까지만 데려다주고, 어, 내려놔 드릴게. 어, 내가 딱 멀리는 안 보내고 루비아노 섬만 보내드릴게. 어, 어, 멀리 안 갑니다. 예, 제가 무료로 태워드리는 거예요. 예, 돌아오시는 거는 알아서 돌아오시고요. 어, 시간 되면은 내가 친구도, 음, 친구도 한 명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, 어, 거기서 친하게 지내세요. <laughs> 어, 이게 된다. 어? 이게 아무리 펄어비스에서, 어, 납치 못하게끔 설정을 만들어놔도 안 해요, 사람들이. 어. 사람들이 클릭을 안 한단 말이야. 그 누구도 내가 납치되겠거니 라는 생각을 안 해. 이렇게 납치가 가능합니다. 한번 제가 이쯤에서 배에서 내려볼게요. 이거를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떨굴 수가 있을까? 이거 약간 이 인 일 조로 움직여. 아, 섭 바꾸면 되는구나. <laughs> 개천재. 개천재. 네, 역시 시청자가 똑똑해요. 네, 시청자분들이 고여가지고 똑똑해. 자, 이 정도 모셔다 드릴 테니까, 어, 앞으로, 어, <laughs> 많은 돈 버시고요. 어, 다음에 또 만나지 맙시다. 네, 다음에 만나면은 또 다른 방법으로, 어, 괴롭혀 드릴 수 있으니까. 검은사막, 어, 아이템 약하다고, 어, 무시하면 안 돼요. 어, 또 다른 트롤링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, 저기 몬스터한테 갖다 줄까? 그래도 되겠다. 내려진 건가? <laughs> 내려졌어. <laughs> 어, 어, 거기서 낚시 잘 하시고요. 네, 어, 역시 낚시는 섬낚시. 네, 낚시는 섬낚시입니다. 오겐키 데스까? 와타시야 오겐키 데스.